네, 요즘 새벽에 묵상하고 있는 말씀이 로마서인데요. 오늘은 로마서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 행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이제는 한 사람의 의로운 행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의롭다는 인정을 받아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죄인으로 판정을 받았는데 이제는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인으로 판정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모든 사람이 유죄 판결을 받게 한 장본인은 아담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셨던 단 한 가지 일을 범해서 자기 자신도 죄인이 되고 후손인 우리까지도 죄인이 되게 한 거죠. 우리 입장에서는 아담이 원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담 한 사람의 잘못으로 온 인류가 죄인이 되긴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의 희생이 다시금 우리를 의인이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행위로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여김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고 방법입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온 인류가 죄인이 됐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 즉 인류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제물이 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예수님의 죽음, 그분의 희생으로 모든 믿는 사람들이 의로, 의롭다고 의인으로 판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아담은 자기 잘못 때문에 후손들까지 죄인 취급받게 될 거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또 아담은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음의 희생을 치러야 한다는 것도 당연히 몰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아담이 결국은 불순종하고 죄를 지을 거라는 것도 알고 계셨고, 사실 이 말은 때가 되면 아담과 아담의 모든 후손들이 죄인이 되었으나 다시금 그들을 의롭게 만들기 위해서, 다시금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희생해야 한다는 것도 하나님은 알고 계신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희생을 전제로 창조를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희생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아담을 또 우리를 사랑하기로 결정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몸으로 이 세상에 오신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이에 대하여서 빌립보서 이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그분은 원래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고 계셨지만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려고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의 모든 특권을 버리시고 종의 모습으로 사람들과 같이 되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음의 희생을 하신 그 예수님의 숭고한 희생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다시는 아담의 불순종을 따라서는 안 됩니다. 다시는 아담의 범죄의 전철을 밟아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희생을 생각한다면, 그리고 그분의 그 희생으로 정말 어렵게 정말 가치 있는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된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이제는 의인다운 의로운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으니 이제는 의로운 행위로 우리들의 믿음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